잠언을 살피고 있는데 잠언의 주제는 지혜입니다. 지혜. 지혜는 우리에게 천국 가는 비결을 말씀해 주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떻게 하면 천국을 누리며 살 것인가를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 나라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죽어서만 가는, 자꾸만 죽음 이후의 세상만 우리가 기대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당연히 가는 것이고, 하나님은 어쩌든지 우리가 살아있는 이 세상 속에서 그 천국을 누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여야 되고 또 하나님 주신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세상 지혜로 살면은 많이 가진 것 같은데, 성공한 것 같은데 기쁨은 누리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살아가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성공하지 못한 것 같을지라도 우리 마음속에 천국의 기쁨과 즐거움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천국이라고 할 때는 죽어서 가는 천국이 있고 살아서 누리는 천국이 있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라고 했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도 천국 갈 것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천국을 집으로 비유했을 때 이 집에는 큰 기둥이 있잖아요. 이 기둥이 든든하면 그 집은 안전한 것이고, 그 기둥이 흔들리면 집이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천국에 대해서 말할 때 큰 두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그 두 개의 기둥. 하나님은 어쩌면 이 두 개의 기둥을 세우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큰 민족. 그리고 18장 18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여기 큰 민족이라든지 강대한 나라는 것은 오늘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이나 소련, 중국과 같은 영토가 넓고 무기를 많이 가진 힘 있는 그런 나라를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한 번도 이 지구 역사상에서 중국이나 미국이나 바벨론처럼 강대국이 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큰 민족이나 강대한 나라라는 것은 하나님이 통치하는 그런 나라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8장 19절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공의와 정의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게 했나니. 구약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의 큰 기둥이 두 가지가 바로 뭐냐면은 공의와 정의입니다. 공의와 정의.
한글 성경에는 이 번역이 어떤 때는 의라고 했다가 어떨 때는 공평이라 했다가 어떨 때는 정의라고 했다가 이게 번역이 수시로 바뀝니다. 근데 히브리어로 보면 딱 두 가지 단어입니다. 하나는 제데카, 하나는 미시파트, 요 두 가지입니다. 요 두 가지를 하나님은 이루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사야 5장 1절에 보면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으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포도원을 만들고 극상품 포도를 심고 좋은 포도를 맺기 원했는데 어쩐지 들포도를 맺었습니다. 하나님 너무 실망해서 그 포도원을 다 흐려버린다는 내용이 구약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들포도는 뭐고 좋은 포도는 뭔가 하면 이사야 5장 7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정의와 공의란 단어가 바로 두 단어입니다. 두 단어. 제데카와 미시파트. 이 단어는 즉 뭐를 말하냐면 일반적으로 우리 한글로 번역하면 공의, 의, 또 하나는 공평, 공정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 제데카와 미시파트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사람을 대하는 그 마음입니다. 제다카라는 것은 주로 이제 의로 번역하고 공의로 번역하는데 요거는 옳은 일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대하는 그 마음입니다. 즉 강자가 약자를 대하는 마음. 강자가 약자를 어떤 마음으로 대하겠습니까? 약자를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려는 마음. 여기 제다카입니다. 제다카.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거지들이 길거리에서 당당하게 구걸을 원합니다. 왜냐하면 부자들은 뭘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자선하는 것을 생색내는 게 아니고 당연히 부자의 책임과 의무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에서 제다카입니다. 큰 자는 작은 자를 섬겨야 된다. 여기 하나님 나라잖아요. 세상 나라는 어떻습니까? 큰 자가 작은 자를 짓밟는 거죠. 많이 가진 자가 적게 가진 자의 하나 것도 다 빼앗아가는 게 여기 세상 나라이고 여기 짐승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제다카라는 것은 큰 자는 작은 자를 섬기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우리들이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 미시파트라는 것은 재판이라는 단어에서 나오는데 이 재판한다든지 다스릴 때 어떻게 다스리기를 원하느냐 하면 바로 차별하지 말고 부자라고 봐주고 가난하다고 무시하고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자든지 가난한 자든지 동등하게 대해라, 동등하게 차별 없이 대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좋은 세상은 뭐냐면은 재판할 때도 부자나 가난한 자나 차별하지 않고 법을 따라 그렇게 판결합니다. 그러나 조금 후진국일수록 이 재판관이 좀 악할수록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돈을 많이 주는 사람은 봐주고 돈이 없는 사람은 없는 죄도 만들어 하고, 또 자기 편은 대충 봐주고 남의 편은 아주 엄격하게 잣대를 갖다 대는 이런 게 오늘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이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에게, 이스라엘 재판장에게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마라. 그렇게 하는 것은 세상 나라에서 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서는 미시파트가 이루어진다. 미시파트. 그래서 이 두 가지 정신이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방식이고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지도자들이 그렇게 살아야 되고 지도자들이 그렇게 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그대로 유지시켜 주십니다. 그러나 그게 되지 않으면 더 이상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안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다 포로로 잡혀가게 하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이 계획했던 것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두 가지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마음, 힘 있는 자가 약한 자를 도와주는 요 마음, 사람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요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사람을 대할 때 차별 없이 대하는 것입니다. 차별하면 안 되잖아요. 세상은 돈 있는 사람 앞에 가서는 굽신거리고 없는 사람에는 무시하고, 이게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런 방식인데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서면 좋은 포도를 맺는 것이고 여기 안 되면 들 포도를 맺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포도원을 다 헐어버리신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8절 말씀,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기 공의라는 말이 째닥합니다. 째닥하. 돈을 적게 벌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돈을 많이 벌면서도 약한 자의 것을 빼앗아 많이 버는 불의로 버는 것보다 낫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본주의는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격차가 더 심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이게 째다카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사회는 안정된 사회가 되지 못합니다. 이 사람이 똑같이 일을 해도 자꾸 차이가 나거든요. 차이가 그렇죠. 그럼 이 가진 자, 힘 있는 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낮추고 자기 것을 가난한 자들에게 줌으로 인하여서 같이 평등한 삶을 살아가도록 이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게 되지 않으면 자꾸만 격차가 더 나는 것이죠. 결국 이런 원인은 뭐겠습니까? 사람들이 사람보다 뭐를 더 사랑하기 때문에 돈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다. 일만 악의 뿌리다. 우리는 돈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지만 돈이 사람보다 앞서면 안 됩니다. 오늘날 대형 사고들이 일어난 일이 다 왜 일어나냐면은 돈이 사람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료를 제대로 안 쓰고 중간에 철근 뭐 빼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 사고 난 이 일이 다 그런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불의로 더 많은 재산을 모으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비록 작더라도 공의를 겸하는 것이 불의하게 많은 것을 모으는 것보다 낫다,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이 이 피자의 그 파이가 있잖아요. 파이 그랬죠. 한 피자 판이 8개가 있으면 그 한 판에 8쪽으로 나누면은 그 사람이 4명 있으면은 2조각씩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한 사람이 3개, 4개를 먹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누군가는 적게 먹게 되겠죠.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도 내가 돈을 많이 가져오면은 누군가는 적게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많이 가져가면 좋은 것 같은데 내가 많이 가져가면 누군가는 적게 가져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불의로 많은 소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생각할 때 내가 많이 가지는 건 좋지만 내가 많이 가짐으로 인해서 누군가는 적게 가지게 된다면 내가 가지는 양을 조금 양보하면서 같이 잘 살아가게 되는 이런 세상을 만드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제다카입니다. 제다카. 자, 9절 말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이건 앞에 지난주도 있었잖아요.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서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니라. 결국 우리가 많은 계획을 하지만 그러나 세상이 내가 계획한 대로 다 되지 않습니다. 최종적인 결정, 사인은 누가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 나라는 좋은 시설이 있는 곳이 아니고 누가 주인인가, 누가 다스리는가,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이 주인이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이고 사람이 주인이면 세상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한 가정에서도 가장이 자기 생각대로 가정을 다스리면 그건 세상 나라입니다. 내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다스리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주장이 너무 강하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하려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찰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실 내가 계획했다고 해서 내 뜻대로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계획은 하지만 그러나 최종적인 결정은 하나님께서 하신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회사나 어떤 조직에서도 내가 아무리 좋은 계획을 내놔도 윗사람이 결재를 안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일은 취소되는 거잖아요. 근데 위에서 사인을 안 해도 자기 마음대로 하면 그건 일을 아무리 잘해도 그건 불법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어떤 일을 계획할지라도 최종적인 결정권자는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자, 10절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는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다스릴 때 사람을 통해서 다스리거든요. 그럼 왕이 자기 말을 하는 게 아니고 누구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입술에 있음에 그가 재판할 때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저는 이런 나라가 참 좋은 나라라고 봅니다. 지도자가 믿음이 있건 없건 간에 그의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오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가, 사람의 말이 나오는가, 그것을 우리가 잘 판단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왕의 입술에 하나님 말씀이 있으면 결국 왕은 누구의 뜻을 이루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잖아요. 여기 왕은 세상 왕도 되지만 사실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왕입니다. 왕. 우리가 서 있는 현장에서 다 우리가 무슨 노릇합니까? 왕 노릇 하잖아요. 그러면 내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내 입에서 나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되는 것이고 내가 하는 행동은 하나님의 통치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사도행전을 보면서 가장 좋아하는 구절이 사도행전 2장 4절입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게 하나님 나라가 임한 증거거든요. 이때부터 그 사람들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자기 생각, 자기 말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면 그때부터 성령이 내 입술을 주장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말을 할 때도 항상 기도하고, 하나님, 이분에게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무슨 말하는 게 덕이 되겠습니까? 사람과 만나다 보면 막 내 성질, 감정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그대로 뱉어내버리면 나는 지금 누구의 통치를 받는 겁니까? 나의 통치를 받는 것이고 사단의 통치를 받는 거잖아요. 막 불이 날 때도 기도하는 것이죠. 성령께서 내 입술을 주장하여 주십시오. 내 입에 왕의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이 훈련하다 보면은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너에게 무엇을 줄꼬 물었을 때 솔로몬이 구한 것이 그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웠는데 내가 다스릴 만큼 지혜가 부족합니다. 나에게 듣는 귀를 주십시오. 듣는 귀. 옛날 성경에는 지혜를 구했다고 나오고 지금 번역에는 듣는 귀를 달라는 거거든요. 왜 듣는 귀를 달라는 겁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우리 입에서 뭐가 나옵니까? 하나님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렇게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를 가지고 재판할 때 그 말을 하는 것입니다. 두 여인이 와가지고 재판 내용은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다 아는 재판 사건 아닙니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판단해라 했을 때 그렇게 판단하니까 다 그 앞에 두려웠다는 거죠. 저 입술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구나, 그렇게 인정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날 대통령도 그렇고 재판관도 그렇고 항상 재판할 때 다스릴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입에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그 현장이 하나님 나라가 되잖아요. 우리의 입술에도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되고 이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 입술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지만 다른 사람의 말, 저런 사람들의 말이 자꾸 담겨가 나오면 참 불행하게 되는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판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면 이게 사람들이 다 미시파트, 다 공정하게 하잖아요. 그냥 죄를 지은 사람 법대로 하면 되는데 나와 잘 아는 사람은 죄를 지어도 그냥 봐주고 모르는 사람은 엄격하게 하고 또 돈을 많이 들이면 변호사, 비싼 변호사 쓰면은 또 이렇게 서로 안다고 해서 또 무죄하고 또 뭐 전혀 모르면 유죄를 하고 이런 걸 봤을 때 아, 이 나라에도 이 사법부에도 하나님의 통치가 필요하겠구나 그런 생각합니다. 적어도 사법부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있으면 누굴 아는가 모르는가 그런 형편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아니고 그냥 사람은 똑같이 평등하게 누구나 법 앞에서는 평등하게 그렇게 판결을 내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사법부를 향해서 하나님, 재판관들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 있게 하옵소서, 지도자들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 있게 하옵소서. 그럴 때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11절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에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앞에 10절 말씀이만 정치적인 분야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무엇인가를 설명한 것이라고 하면 11절은 경제적인 분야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래할 때 정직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 거래할 때 보면은 정직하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울추를 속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물어보고 이야기를 해보고 좀 그 물정을 알면은 안 속이는데 좀 모르면 덤탱이를 씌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렇게 속지 않기 위해서는 좀 조사를 해가지고 대충 시세가 얼마 정도인가 알고 안 속습니다. 물론 사람이 정직해서 안 속이면 참 다행인데 지금 시대는 그렇지 않거든요. 모르면 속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속이지 말고 공정한 저울추를 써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저울추를 속이는 것은 아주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울추를 속이는 것은 왜 속이겠습니까? 그 사람보다 돈이 더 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더 귀하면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고 해도 정상적인 가격을 받아야 하기에 정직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현대 사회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는 사람이면 좀 싸게 해주고 모르는 사람이면 좀 비싸게 받고 사람보다 돈을 더 우상시하는 그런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은 돈보다는 항상 뭐가 더 중요해야 됩니까? 사람이 더 중요하다. 내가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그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든 그렇지 못한 사람이든 사람 자체가 중요하게 여기면 장사할 때도 남을 속이지 않는 것이고, 적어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항상 이게 인정받아야 됩니다. 인정. 장사할 때도 정직하게 하는 이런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자, 16장 12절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하는 바니 이는 그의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13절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여기도 보면 왕, 지도자가 되면은 뭐를 좋아하고 뭐를 싫어해야 되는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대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어떤 지도자가 되고 밑에 권력이 있으면 그 밑에 많은 사람들이 붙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중에 붙는 사람들은 정말 충성스러운 사람이 있고 간신 같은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럴 때 왕이 판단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악을 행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미워해야 됩니다. 선을 행하는 것은 기뻐해야 되는 거죠. 현실은 어떻습니까? 악을 행하는 사람을 더 좋아하고 선을 행하는 사람을 미워하고 이런 것입니다. 왜냐하면 악을 행하는 사람은 악만 행하는 게 아니잖아요. 뭘 갖다 줍니까? 뇌물을 갖다 바치니까. 자기만 이렇게 잘못하면은 자기가 나중에 감옥 가니까 윗사람이 같이 주는 것입니다. 주면서 나중에 공범자가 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어떤 일에서 지도자가 되면, 책임자가 되면 악을 멀리하고 선을 가까이 기뻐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자, 14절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15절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요 말씀도 앞에 12절 13절 같은 의미입니다. 왕이 진노할 때가 있고 왕이 웃을 때가 있잖아요. 왕이라고 다 웃으면 안 됩니다. 악한 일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화를 낼 줄 알아야 되잖아요. 좋은 일에서는 기뻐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왕이라고 해서 다 항상 기뻐하는 게 아니고 항상 진노하는 게 아니고 이게 악한 일인가 잘못된 일인가. 자식이 잘못했어도 내가 만약 재판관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노해야 됩니다. 진노. 그렇죠. 죄를 지었으면 자식이 내 가족이 잘못했을 때도 진노할 수 있는 게 이게 공의고 정의입니다. 정의.
또 내 원수라도 잘했으면 야, 잘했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공평이 되는 것입니다. 적어도 세상 이렇게 되기를 기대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누구는 그렇게 되겠습니까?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은 우리가 일할 때 또 지도자로 어떤 일을 맡아 할 때 항상 요 마음을 가지고 해야 우리가 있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제다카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마음입니다. 강자가 약자를 배려하는 마음입니다. 미슈파트는 부자와 가난한 자, 강자와 약자를 차별하지 않고 공정하게 공평하게 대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것이 장사하는 데도 이루어져야 되고 정치하는 데도 이루어져야 되고 어떤 모든 영역에 요 두 가지 기둥이 세워지면 그곳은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이고 그런 나라는 하나님이 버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오늘 하나님 나라의 두 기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결국 두 기둥은 뭐겠습니까? 사람을 사랑하는 거죠. 세상은 돈을 사랑하기 때문에 불의를 해서라도 돈을 많이 벌기를 원하지만 우리는 많은 수입보다 사람들을 더 생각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 모든 일의 최종 결정권자는 하나님 하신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계획을 세워도 하나님이 이 일에 사인을 해주시면 그 일을 진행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지 마라 하면은 안 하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입니다. 자, 정치적인 입장에서 왕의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서 내는 그런 사람을 지도자로 세워야 되고 또 지도자가 뽑힌 사람은 그런 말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늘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왕이잖아요. 왕. 내 입술에 내 생각이 나오는지 내 감정이 나오는지 성령의 감동을 따라 말하는지 항상 우리가 점검해야 되고 늘 내 육체의 욕망은 죽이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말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경제적인 분야에서 장사하고 일하는 분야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람을 속여서라도 많은 돈을 벌기로 하지만 우리는 정직하게 돈 많이 버는 것보다도 신뢰를 얻는 게 더 큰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늘 왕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은 우리도 기뻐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건 우리도 싫어하고 하나님이 화를 내면 화를 내고 하나님이 웃으면 우리도 웃고 하나님은 같이 보좌를 맞춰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